자, 개념 확인 일 번. 자, 이만 이천 원.
세차.
어, 세차 운동. 세차 운동. 어, 세차 운동 변화요? 변화 써야 돼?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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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차 운동. 이 번에 자, 지구 자전축이 사만 천 원이다.
기울기.
어, 기울기. 기울기 또는 경사 변화 쓰면 돼요. 기울기 또는 경사 변화. 그리고 각도.
첫 번째는 그냥 세차 운동이었어요.
어, 세차 운동. 그래서 그 기운 정도 범위 좀 알면 좋아. 지금 현재 몇 도라고?
이십삼 점
이십삼 점 오.
이 더하기 삼은
오 도.
오.
육. <laughs> 다음에 자, 지구 공전궤도 이거 이거 변화. 어, 이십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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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말하자면 저것이 뭐냐면 중심에서 이별한 정도야. 이별한 비율이니까 그죠? 원하고 타원 있으면 중심 하면 원 경우는 중심에서 이별한 정도 어때? 다 똑같지? 어떤 비율 없어요. 빵. 이십률 거의 거의 영이 가까운 거. 그리고 자, 이거 타원 경우 중심에서 이별한 정도가 크지? 그치? 이십률 큰 거. 그래서 이십률 작으면 원, 이십률 크면 타원. 떠올려. 다음에 자, 잠깐만. 자, 태양 활동 변화는 이 흑점수가 젤리예요. <laughs> 흑점수가 어떨수록 활발하다.
많을, 많을수록.
어, 많, 많, 많수, 많을수록. 다음에 지표면 상태 변화. 빙하 면적이 증가하면 지표면, 아, 지표면 반사율이 어, 증가한다.
증가한다.
증가하니까 지구 온도는 내려가, 내려,
나, 올라간다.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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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내려간다.
반사율이 더 많아지니까 흡수 못하니까 더 지구 온도 더 내려가.
네.
거꾸로 어, 어, 빙하 면적이 많이 그 감소하면, 좁아지면, 빙하가 녹으면 흡수를 더 많이 하니까 온도도 올라간다. 좀 돼, 그렇죠? 다음에 자, 화산재, 화산재 분출하면 태양빛이 반사되어 태양이 대기 투과율이
올라간다.
증가.
증가한다. 안, 안 된다.
감.
안 된다. 안 된다.
반사가 감소, 감소, 감소한다,
감소.
아, 죄송합니다.
감소한다, 감소, 감소. 그래서 말 그대로 태양빛 반사하니까 흡수하니 반사하니까 또 투과율이 더 감소하는 거. 다음에 어디니, 어디니? 또 칠 번 어때? 칠 번? 어, 기건과 어, 엘니뇨 라니냐?
기권과 수권.
어, 수건, 수건. 다음에 기후 변화의 이거 요인은 자, 온실기체 배출 그리고 에어로졸. 얘는 지구 내적 요인. 어? 아니, 아니, 뭐, 어, 아, 인, 인위적, 인위적, 인위적 요인, 인계, 인계, 인위적 요인 쓰면 돼요.
인, 인, 인이죠.
커져라. 일 번 문제. 자, 보기 기후 변화의 자연적 요인을 지구 외적과 지구 내적 나눌래. 먼저 지구 외적 해봤자 우리가 이제 어, 세차, 경사 그리고 이십률 거기다 이제 태양활동 정도 떠올리면 돼요. 이거 지구 외적,
세차 비용.
외적, 외적, 외적이고 없나?
기울기.
나머지 전부 다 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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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적 뭐 했네 나머지.
음.
그래서 기역, 비읍이 외적, 나머지 내적.
어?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laughs>
아, 진짜 빠르게 갔다 올게요.
아,
자, 자 보면 어, 이어, 어서서 이어서 뭐야? 그렇죠? 다음에 이제 이 번, 이 번.
이 번.
지금은 어, 지금 그림이죠. 지금은 그림. 에이? 지금은 아니고 그림은 지구 자전축 경사 방향 나타난다. 그렇구나. 경사니까 뭐 어때? 뭐야, 뭐야? 경사가 바뀐다. 뭐야? 어, 세차 운동.
그쵸.
그래서 현재 북반구는 지구가 원점보다 근점에 있을 때 태양 남중고도 더, 더 높냐?
네.
일단은 자 태양 고도, 아 이거 지금 이거 뭐냐면 고도, 고도가 뭐냐?
남중고도가 뭐예요? 남중고도?
고도는 이제 사람, 인계, 땅, 땅이 있고,
태양이 더 머리 위에 있다고.
그죠, 그죠? 사람, 사람 있고 앞을 봐, 앞을 보다가 이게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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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이죠. 태양 걸로 고개를 쳐들어. 이것이 각도, 이것이 고도, 고도.
아,
그래서 앞에 보고 있다가 태양 저기다 태양 봐야지. 고개, 아, 고개를 쳐드는 각, 각도, 이것이 고도.
맞아요.
고도인데 남중이 뭐냐면 태양이 정남쪽에 있을 때야. 그때 주로 이제 낮 열두 시. 어? 정오.
음,
그때 그 태양이 떠 있는 그 고도. 이거 되죠?
맞아요.
근데 그죠? 그래서 원점보다 근점 있을 때, 원점보다 근점 현재 있을 때 태양 남쪽보다 더 높냐? 근데 해봤자 북반구니까 이거 사람 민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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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민계.
어.
남중도 높으려고 하면 태양이 머리 위에 있어야 돼. 저 원점 근점에서 머리 위에 태양이 있을 때가 언제야?
원일점.
원점.
원일점. 틀렸어요.
있을 때 이거.
음, 그러면 원점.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그걸 민계 좀 그려서 좀 해주면 돼요, 민계. 그렇죠? 자, 두 번째, 지구 근점 있을 때, 근점 있을 때 현재와 만 삼천 년 후의 계절은 반대로 나타나냐?
네.
일단 얘는 뭐냐면 똑같은 궤도인데 정, 그러니까 경사 방향 변화. 이때가 어느 계절이야?
여, 겨울, 겨울.
어, 어, 이때 겨울, 겨울. 이때 어느 계절?
여름.
여름, 그치, 여름. 그래서 현재 후 어, 계절은 반대로 나타난다. 맞는 말? 그쵸? 맞는 말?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이제 우리가 뭐 얘 나오니까 그런 원인 나오니까 보는데 실제는 이제 실제 실제 그 지구 기후 변화는 되게 복잡합니다. 엄청 복잡하고. 삼 번 문제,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가 작아지면 그 말 뭐야 이게?
서, 이렇게 더 세워져.
어, 저, 그러니까 뉴 정도가 조금밖에 안 되는 거.
네.
각도가 지금 현재 이십일, 이십삼 점 오 도인데 이십일 점 오 도 계속 바뀌는 거. 작아지는 거. 작아지면 북반구에서 기온이 연교차는 어, 작아진다.
작아져요.
여름은 덜 덥고 겨울, 겨울은 이제 덜 추운 거. 그리고 남반구에서 기온이 연교차는
커져요.
어, 작아진다.
작아져요.
작아진다. 작아진다.
작아져요.
작아진다. 오케이, 작아진다. 다음 넘어가서 삼 번. 자, 그림은 A와 그림 A, B는 서로 다른 시기, 이 공, 지구 공전 궤도 나타난다. 그렇구나. 자, 일단 설명. 이것은 뭐에 대한 거?
어, 이십률.
이십육.
저 주기 얼마라고? 어, 십만 원.
십만.
십만 원. 십만 원 주기. 이십률이니까 이십만 원 아닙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비싸요. 십만 원 좋아요. 첫 번째가 공전 궤도 이십률은 A가 B보다 크냐?
네.
그래서 이십률 크면 어떤 모습인 거?
사원.
타원. 이십률 작으면 원. 자, A, B에서 어죠? 그 A가 타원이고 B가 원이니까 이십률이 크고 이십률 작은 거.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맞는 말. 두 번째. 자, 그림점, 그림점. 무슨 그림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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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점에서 자, 태양과 지구 사이 거리는 A가 B보다 뭐냐?
오른쪽.
가깝다.
어, A는 가깝고 B 멀고 하는 거. 그죠?
네.
틀린 말, 틀린 말.
틀렸어요.
세 번째. 자, 공전 궤도 이십률이 A에서 B로 B로 변하면 언점에서 지구,
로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증가한다.
그죠?
맞아.
맞는 말 틀린 말.
맞아요.
A에서 B.
아니.
어, 어, 맞죠,
가까워졌습니다.
A가 타원이고 B가 원입니다.
맞죠, 맞죠? 그래서 더 많아, 더 증가한다, 맞죠?
네, 맞아요.
그래서 A고 B 더 증가합니다. 오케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더 더워진다. 더워진다. 똑같이 여름이지만 더 더운 여름이다. 그 말 드시고. 오 번, 오 번. 자, 빙하가 녹으면 지구 반사율이
감사.
감소한다.
증가합니다. 증가, 증가합니다.
녹으면.
증가합니다.
녹는데요?
녹았는데요?
빙하가 녹았지.
네.
빙하가 있으면 햇빛 반사하는 거.
아, 물. 아, 물?
그러니까 지구의 반사율이 감.
아! 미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역시 당신 문, 문과입니까?
화이트색?
그래서 반사율도 감소, 감소. 녹으면 감소, 그죠?
네.
그래서 그 받는 태양합수 에너지양은 더 증가하지만, 하지만 이제 그 반사율도 더 감소하는 거. 반대, 이렇게. 근데 두 번째, 대기 중의 산사태는 지구의 반사율을 어, 증가, 증가시킨다.
증가시킨다.
그다음에 세 번째, 판게아 형성될 때 어떤 기후 지역이 증가하냐?
해양.
해양성.
판게아가 뭔데?
땅.
아, 판게야? 대륙성. 아니, 해양성 맞는데요? 아니, 대륙성.
그러니까 판게아가 뭔데? 판게아.
판게야 이렇게 대륙끼리 모이는 거죠.
어, 합체, 합체, 모아진 거?
초대륙, 대륙성, 대륙성.
어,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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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진 거.
대륙성.
모아, 모아, 모아지니까, 모아지니까 땅이 많은 거죠.
대륙성. 네.
그러니까 그 해안가 지역가 많아 적어?
적어요.
적지. 만약 판게아 분리되면 분리. 아, 판게아 분리돼서 나온 우리 세계, 세계지도, 세계지도. 그죠? 자, 일단 그 해안가 지역은 많잖아. 이 뭔지 알아? 이 목에. 뭔지 알아 이거?
그게 뭐예요?
야, 선생님 완전 열심히 잘 그리셨네. 저희 가운데가 그거야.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 <laughs>
어디야 이거? 북아메리카. 어디야 이거? 남아메리카. 아니
유럽.
유라시아.
어, 유라시아, 유라시아. 여기는 아프리카. 이게 뭐야? 우리 지구. 지구다. 합치한 거지 뭐야? 판게아. 이거다. 그러니까 이때 분리되면서 해안가 많잖아. 합치하면 해안가 더, 더 적죠? 그러니까 합치하니까 얘는 대륙성 기후가 더, 더 강하고 더 많고, 얘는 해양성 기후가 비교하면 해양성 기후가 더 많은 거.
음,
그래서 판게 형성되면 일단 합치하니까 대륙성 기후가 더 많다. 증가한다.
네.
네.
그러니까 해안가가 많아 적어?
적어요.
해안가가 적다 보니까 적다 보니까 이제 해양성 어떤 기후. 다시 말하면 이제 예를 들면 난류가 흐르는 지역은 그 지역의 온도도 어때? 높다는 거야. 특히 부산 쪽 보면은 한겨울에 눈 거의 안 내립니다. 엄청 추워지면 내리고, 오, 그죠 뭐냐. 그 한류가 지나간 지역 쪽 엘에이 쪽, 캘리포니아 그쪽은 겨울 되면 바닷물 언대. 바닷물이 강물 말고 바닷물 얼 정도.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바닷가에 이렇게 해안가에 이렇게 동그랗게 어는
어? 아무튼 바, 바닷물 언 거라고 하면 엄청 더 추워야 돼. 겨울이면 기본적으로 추운데 거기 한류가 다 오니까 더 추웠다 보니까 그 바닷물 언대. 그래서 눈보라 치고 막 그런데. 그래서 해양, 어, 대륙성 기후가 더 증가한다. 한계가 무엇인지 보면 돼요. 또 있나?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육 번. 자, 대기 중에 떠있는 일 나노미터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이 작은 액체나 고체 여기서 마이, 그 에어로졸, 에어로졸, 에어로졸 이라고.
에어.
이러한 입자는 이것의 작용으로 구름향 늘려서 어 이것이 뭐냐면 응결핵, 응결핵,
연결.
어 응결핵. 이게 뭐냐면은 어떤 뭐 구름 같은 것이 뭐냐면 이제 액체에 되는 그 물방울들.
연결해.
그런데 그러니까 수증기가 모여서 이제 액체 되려고 할 때 어떤 중심에 어떤, 어떤 그 모여지는 어떤 이제 핵이 필요한 거야.
핵.
그래서 응결핵, 응결핵, 응결, 응결핵, 응결핵이 이제 된 역할을 한다. 나? 이렇게 응결핵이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그 응결이 더 잘 돼서 구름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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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생겨 이게. 너네가 이제 중학교 때 보면 이제 구름이 생성할 때 그때 보면 이제 그 압축기인가 있어. 압축기 해가지고 뭐 공기를 뭐 빼고 집어넣고 하는 거. 속에 보면 그 상용기 집어넣어. 상용기 집어넣어서 하면은 그 더 뿌여지만 더 뿌여지만 하는 것이 더 더 잘 돼. 그 상용기 그것이 그 응결 역할 역할을 하는 거야. 겁나게. 질문 질문. 아싸. 아이 애매해 지금.
애매하죠? 끝날까요?
아니요. 아이, 자 문제.
뒤에 문제.
자, 아이.
그냥 뒤에 저걸 풀까요? 이제 문제를?
뒤에 문제를 푸는 건 어때요?
뒤에 뒤에 그, 어, 이백십구 페이지.
보기 우유를 풀까요?
이백십구 먼저 시간이 애매한 관계로 이백십구.
왜 프린트가 안 돼 있대? <laughs>
이백십칠까지 되어 있어.
그렇죠. 예상치 못한 거. 예상, 예상, 예상 못한 거. 어, 어떡하지? 잠깐만. 어.
아, 시간이 애매, 프린트 할 시간도 애매하니까 여기까지.
일단은 자.